하나님의 음성 9 7칠일차 역대상 육장부터 칠장까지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족보 일관된 말씀의 성취입니다. 하나님은 요셉과 유다에게 장자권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요셉 가문에게는 통상적 의미의 장자권인 두목술 주셨으며. 유다 지파에게는 장자의 권리 중 통치권을 갖게 하셨습니다. 이를 따라 유다 지파는 진 배치와 행군, 전쟁 등에서 선두에 섰고 요셉 가문은 땅 분배 시두 복수를 받았습니다. 공동체 재건을 앞두고 백성들은 유다 지파를 주목했습니다. 요셉 가문이 속한 북왕국 출신의 지파들에도 장자권이 남아 있으나 통치권은 유다 지파 특별히 다윗 자손에게 약속되었기 때문입니다. 포로기 백성들은 다윗에게 주신 영원한 왕위에 관한 약속을 붙들고 공동체 재건을 소망합니다. 역대기는 다윗 왕조와 예배 공동체를 강조합니다. 유다 지파는 왕조 그리고 성막과 성전 건축에 중심에 있었습니다. 부살렐 다윗, 솔로몬, 수룹바벨이 모두 유다 지파 출신입니다. 언약궤가 평안한 곳을 얻은 후 레위인은 새 임무를 받습니다. 성막과 기물 운반 대신 이제는 찬양대로 섬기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은 불변하며 늘 일관되고 반드시 성취됩니다. 창조 이래 지금까지 하나님 백성의 비전과 사명은 일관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예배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포르기 이후 새로운 공동체가 지향해야 할 비전과 사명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급변하는 시대와 시대 속에서 한결같은 신앙을 우리는 유지하고 있는지 말씀과 함께 묵상 회복이 원합니다. 역대상 6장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요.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아므람의 자녀는 아론과 모세와 미리암이요. 아론의 자녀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며. 엘르하살은 비누하스를 낳고 비누하스는 아비수아를 낳고 아비수아는 부기를 낳고 부기는 우시를 낳고 우시는 스라이야를 낳고 스라히야는 무라요스를 낳고 무라요스는 아마리아를 낳고 아마리아는 아이브를 낳고 아이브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이마하스를 낳고 아이마하스는 아사리아를 낳고 아사리아는 요한을, 요한안을 낳고 유아나는 아사랴를 낳았으니 이 아사랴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세운 성전에서 제사장이 직분을 행한 자이며 아사랴는 아마랴를 낳고 아마랴는 아이두을 낳고 아이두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살룸을 낳고 살룸은 힐기야를 낳고 힐기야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스라야를 낳고 스라야는 여호사닥을 낳았으며 여호와께서 느부갓네살을 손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에 여호사닥도 가니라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이며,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님니와 시므이요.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무라리의 아들들은 말리와 무시라. 그 조상에 따라 레위의 종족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자는 그의 아들 림니요 그의 아들은 야아시요 그의 아들은 심마요 그의 아들은 요아요 그의 아들은 이또요 그의 아들은 세라요 그의 아들은 여아들에이며 그아들에게서 난 자는 곧그 아들은 암미나답이요 그의 아들은 고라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요 그의 아들은 에비아사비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다아시오. 그의 아들은 우리엘이요. 그의 아들은 우시아요. 그의 아들은 사울이라. 엘가나의 아들들은 아마세와 아이못이라. 엘가나로 말하면 그의 자손은 이러하니. 그의 아들은 소베요. 그의 아들은 나아시오. 그의 아들은 엘리압이요. 그의 아들은 여로함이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라. 사무엘의 아들들은 맏아들 요엘이요. 다음은 아비아라. 무라리에게서 난 자는 말리요, 그의 아들은 님리요, 그의 아들은 시무이요, 그의 아들은 우사요, 그의 아들은 시무아요, 그의 아들은 학기아요 그의 아들은 아사야더라. 언약계가 평안을 얻었을 때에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성전을 세울 때까지 그들이 회막 앞에서 찬송하는 일을 행하되 그 계열대로 직무를 행하였더라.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 아세 자손 중에 해만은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여로함은 엘리엘의 아들이요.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요. 도아는 수배 아들이요. 수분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마아세 아들이요, 마아는 아마세의 아들이요. 아마세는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아사랴의 아들이요, 아사랴는 스바냐의 아들이요, 스바냐는 다하세 아들이요, 다하는 아실의 아들이요, 아실은 에비야삽의 아들이요, 에비야삽은 고라의 아들이요. 고라는 이스아르의 아들이요, 이스아르는 그앗의 아들이요, 그아앗는 레위의 아들이요, 레위는 이스라엘의 아들이라. 헤만의 형제 아삽은 헤만의 오른쪽에서 직무를 행하였으니, 그는 베레갸의 아들이요, 베레갸는 시므아의 아들이요, 시므아는 미가엘의 아들이요, 미가엘은 바아세야의 아들이요, 바아세야는 말기야의 아들이요. 말기야는 에드니의 아들이요. 에드니는 세라의 아들이요. 세라는 아다야의 아들이요. 아다야는 에단의 아들이요. 에단은 신마의 아들이요. 신마는 시무이의 아들이요. 시무이는 야하스의 아들이요. 야하스는 게르손의 아들이요. 게르손은 레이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무라리의 자손 중 그의 왼쪽에서 직무를 행하는 자는 에단이라. 에다는 기시의 아들이요, 기시는 앞디의 아들이요, 앞디는 말룩의 아들이요, 말룩은 하사바의 아들이요, 하사바는 아마시아의 아들이요, 아마시아는 힐기아의 아들이요, 힐기아는 암시의 아들이요, 암시는 바니의 아들이요, 바니는 세메르 아들이요, 세메르는 말리의 아들이요, 말리는 무시의 아들이요, 무시는 무라리의 아들이요, 무라리는 레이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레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 장막의 모든 일을 맡았더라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단과 향단 위에 분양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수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아론의 자손들은 이러하니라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리요 그의 아들은 비누하스요 그의 아들은 아비수아요 그의 아들은 푸기요 그의 아들은 우시요, 그의 아들은 스라이아요, 그의 아들은 무라요시요, 그의 아들은 아마랴요, 그의 아들은 아이두비요, 그의 아들은 사두기요, 그의 아들은 아이마아스이더라. 그들의 거주한 곳은 사방 지게 안에 있으니 그들의 마을은 아래와 같으니라. 아론 자손, 곧 그앗 종족이 먼저 제비 뽑았으므로. 그들에게 유다 땅의 헤브론과 그 사방 초원을 주었고 그러나 그 성의 밭과 마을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며 아론 자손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헤브론과 림나와 그 초원과 야딜과 에스드모아와 그 초원과 힐렌과 그 초원과 드빌과 그 초원과 아산과 그 초원과 베스메스와 그 초원이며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게바와 그 초원과 알레멧과 그 초원과 아나돗과 그 초원을 주었으니 그들의 종족이 얻은 성이 모두 1 3이었더라그 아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절반 지파, 즉 므나쎄 반 지파 종족 중에서 제비 뽑아 열 성읍을 주었고 게르손 자손에게는 그들의 종족대로 이사갈 지파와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무나세 지파 중에서 13성읍을 주었고 무라리 자손에게는 그 종족대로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수블론 지파 중에서 제비뽑아 12성읍을 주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 모든 성읍과 그 목초지를 레이 자손에게 주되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므온 자손의 지파와 베냐민 자손의 지파 중에서 이 위에 기록한 여러 성읍을 제비 뽑아 주었더라. 그 아차 손의 몇 종족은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성읍을 얻어 영토를 삼았으며, 또 그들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에브라임 산중 세겜과 그 초원과 계셀과 그 초원과 용무암과그 초원과 베토론과 그 초원과 아얄론과 그 초원과 가드림몬과 그 초원이며, 또그 아차 손의 남은 종족에게는. 므나세판 지파 중에서 아넬과 그 초원과 빌르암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게르손 자손에게는 므나세의 판 지파 종족 중에서 바산의 골란과 그 초원과 아스다롯과 그 초원을 주고 또 이사갈 지파 중에서 게데스와 그 초원과 다브락과 그 초원과 라못과 그 초원과 아넴과 그 초원을 주고 아셀 지파 중에서 마살과 그 초원과 압돈과 그 초원과 후곡과 그 초원과 르홉과 그 초원을 주고, 납달리 지파 중에서 갈릴리의 게데스와 그 초원과 함몬과그 초원과 기랴다임과 그 초원을 주니라. 무라리 자손에 남은 자에게는 스불론 지파 중에서 림모노와그 초원과 다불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요단 건너 동쪽 곧 여리고 맞은편 르벤지파 중에서 광야의 베셀과 그 초원과 야사와 그 초원과 그대목과 그 초원과 메바왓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갓지파 중에서 길르아세 나목과 그 초원과 마나인과 그 초원과 헤스본과 그 초원과 야셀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역대상 7장 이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숙과 심우론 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우시와 르바야여 여리엘과 야메와입삼과 스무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 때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이만 이천 육백 명이었더라 우시의 아들은 이스라야요 이스라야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댜와 요엘과 이시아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3만 6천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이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8만 7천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우시와 우시엘과 여리목과 이리 다섯 사람이니 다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이만 이천삼십사 명이며 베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에셀과 엘류에네와 오무리와 여리목과 아비야와 아나독과 알레메신이 헤겔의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그 집의 우두머리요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2200명이며 여디아엘의 아들은 비란이요 비란의 아들들은 여우스와 페냐민과 에웃과 그나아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이사리니 이 여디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 자가 만 칠천 이백 명이며 이래 아들은 수빔과 후빔이요 아헤르 아들은 후심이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은 야시엘과 군이와 예셀과 살루미니 이는 피라의 손자더라 므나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르앗의 아버지 마기리니 마길은 후빔과 숫빔의 누이 마아가라 하는 이에게 장가들었더라. 무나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부아시니 슬로부아스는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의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요 울람의 아들들은 부단이니 이는 다길르앗의 자손이라. 길르앗은마길의 아들이요, 무나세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한 몰래에게서 이스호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이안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암이더라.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레시오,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엘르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사바시오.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르아슬라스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하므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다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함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 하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에라인이 그가 아래 윗성 베토론과 우센세에라를 건설하였더라. 브리아의 아들들은 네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타한이요, 그의 아들은 라단이요, 그의 아들은 안미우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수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베델과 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아란이요. 서쪽에는 게셀과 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겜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 문하세 자손의 지계에 가까운 베스안과 그 주변 마을과 다한압과그 주변 마을과 무기또와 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브리아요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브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말기엘은 비르사이스 아버지이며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들은 바삭과 비말과 아스와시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멜의 아들들은 아히와 로가와 호바와 아람이요. 그의 아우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마리요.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알과 베리와 이므라와 베셀과 호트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란과 부에라요. 예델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비스바와 아라요. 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니엘과 리시아이니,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2만 6천 명이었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족보로서 일관된 말씀의 성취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역대상은 역대상은 지난날에 지난날의 말씀들을 다시 한번 소개하며 족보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한결같은 신앙이 무엇인지를 바라보아야 됩니다. 그 족보가 이루어지는 그 모습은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이루어가는 족보의 모습 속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유지되어야 합니다. 그랬을 때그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이 성취되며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두 다 보았듯이 이스라엘은 결국 명하, 멸망하게 됩니다. 그 안에는 하나님을 향한 신앙, 하나님을 향한 예배하는 자의 모습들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우상과 죄악된 것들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세상을 다스리시며 지금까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세상이 유지되었고 이렇게 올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이땅 가운데 족보를 통해서 누군가 하나님의 자녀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 자녀가 바로 우리와 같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우리는 믿고 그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족보를 이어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질 수 있는 신앙이 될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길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 원합니다. 세상 가운데에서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며 세상의 편안하고 안락함과 세상의 쾌락을 쫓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서 주어진 사명에 온전히 순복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 땅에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그런 사명조로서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저를 통하여서 그 족부를 계속 이어 나가실 것이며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이땅 가운데서 성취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깨닫게 해 주시고 알게 하여 주시는 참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신앙 속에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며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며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배하지 못했던 어려웠던 모습들을 돌아보며 또 말씀 속에 나오는 족보의 모습 가운데서도 그러했던 것들을 다시 돌아보며 우리의 마음을 다, 다시 잡아 봅니다. 하나님 우리를 이땅 가운데서 택하여 주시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백성이 되는 족보의 길로 가게 하셨사오니 우리가 온전히 그 주님의 뜻에 따라서 주님만 예배하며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루실 그 하나님 나라의 성취를 우리가 기억하며 돌아보게 하시사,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성취 가운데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쁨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온전히 주님께만 드려지는 기쁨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족보의 삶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붙들어주시사 우리로 하여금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성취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삶 속에서 넘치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 속에서 우리가 기쁨을 맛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